최근 영화 K-팝 데몬 헌터스의 수록곡 골든이 빌보드 1위를 차지했다는 반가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노래는 물론이고요. 굿즈와 한국 여행까지 그야말로 케데헌 열풍이 불고 있는데요. 이 인기와 함께 주목받는 우리 지역의 명소가 있다고 합니다. 그 소식 장가희 리포터와 함께 알아봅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남도 가이드 장가입니다. 혹시 윤지 씨, 이 뒤에 보이는 1월 오봉도 그리고 까치호랑이 이 두 작품의 공통점을 알고 계신가요?
글쎄요. 영화 K-팝 데몬 헌터스에 나오는 건가요?
오, 케데헌 보셨나요?
네.
<laughs> 네, 맞습니다.
<laughs>
그리고 또 하나 공통점이 있는데요. 바로 옛 선조들의 염원을 담아 걸어둔 민화라는 겁니다. 이 민화를 우리 지역에서도 마음껏 볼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어떤 곳인지 지금 바로 떠나보시죠.
이 노래는?
네, 맞아요. 소다팝. 제가 또 유행하는 건 다 해봐야 직성이 풀리거든요. 요새 이 노래가 인기라길래 저도 커버 좀 해봤어요. 어때요?
오, 데뷔해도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진심이죠?
가희 씨 오늘은 복장이 부터 예사롭지 않은데 복장은 또 왜 그러세요?
네. <laughs>
복장이 왜 그러냐고요? 요즘 케데헌 유행이잖아요. 거기 나오는 주인공들처럼 좀 입어본 건데 어떻게 좀 아시겠어요?
K-팝 걸그룹이 퇴마사로 등장하는 넷플릭스 애니메이션이 전 세계를 사로잡고 있습니다.
전 세계를 뒤흔든 케데헌 열풍, 인기 아이돌 못지 않은데요. 특히 소다팝은 안무 커버 영상이 쏟아질 정도로 인기였어요.
멋있다. <laughs>
아, 피디님, 차은우 씨 뒤에 저를 붙이면 어떡합니까? 아우, 참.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김밥, 목욕탕, 라면, 그리고 화장품까지 말할 게 너무 많아요. 막 어깨가 이렇게 쑥 하고 올라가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도 저와 같은 마음이죠. 그리고 진짜 대박이 난 건요, 호랑이랑 까치 캐릭터예요.
남다른 귀여움으로 사랑받은 호랑이와 까치가 민화 속 주인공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근데 그 전통 그림을 서울에까지 가지 않아도 우리 지역에서, 이 강진에서 볼 수 있는 게 있다고 합니다. 제가 알려드릴게요. 한번 가보실까요?
귀여운 더피와 서씨를 마음껏 볼 수 있는 곳, 전남 강진에 위치한 한국민화뮤지엄입니다.
오, 이런 것도 있었네요.
네, 바로 한번 들어가 봤어요.
기대돼요.
이야, 호랑이가 진짜 여기 있네. 어우. 와, 멋있다. 근데 케데헌에 나왔던, 여기 있다. 덕피랑 서씨. 어떡해, 너무 귀여워. <laughs> 막 동글동글하고 호랑이가 막 빵. 우와, 뭐야. 우와, 뭐야. 안녕하세요. 근데 누구세요? 갑자기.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민화뮤지엄 관장 오슬기입니다.
아, 관장님이세요?
네, 맞습니다.
아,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가이드 씨 여기서 만나니까 너무 반가운데요. <laughs>
어머, 가희투어 고객님이신 거예요?
네.
고객님 반갑습니다. 아, 관장님 반갑습니다.
네. 네.
<laughs> 아니, 저희가 이렇게 소문을 듣고 왔는데 이런 민화를 보려면 국립중앙박물관 이런 데를 가야 볼 수 있을 거라 생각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이렇게 가까운 우리 지역에 또 강진에 있다고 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언제부터 이렇게 민화 뮤지엄이 있었던 거예요?
<laughs> 저희 한국민화뮤지엄이 설립된 것은 2015년이고요. 그 이전에 2000년도에 개관한 우리나라 최초의 민화 전문 박물관이 바로 조선민화박물관이라고 저희의 본관이고 저희가 이제 분관으로 2015년에 강진에 개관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강원도 영월에 있는 국내 1호 민화박물관의 자매관이랍니다.
저희 아버지가 1980년대 초부터 민화 수집을 시작을 하셨는데요. 이제 아버지께서 사비를 털어서 이제 전 재산과 시간을 들여서 수집을 시작하시게 되셨고요.
네. 부녀가 수집한 작품만 5천여 점. 민화의 아름다움을 더 많은 이들과 나누고자 보존, 연구, 교육까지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조선 후기에 양란, 그러니까 임진왜란과 병자호란 이후에 세상이 변하는 거죠.
네.
그래서 굉장히 부유한 상인계층이나 이런 사람들이 생겨나면서 이전에는 그림이 상류층의 전유물이었거든요. 그런데 이런 호사풍조 속에서 그림이 저변화돼서 대중화된 그림이 바로 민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노래로 치면 대중가요 같은 거네요.
네, 백성민 그림화. 이름도 백성들의 그림이라는 뜻이에요.
이 작품이 이제 가장 많이들 선호하시는 작품입니다.
아!
네.
이게 진짜 근데 케데헌에 나왔던 호랑이랑 까치랑 여기 있는데요?
호랑이랑 되게 비슷하죠? 네.
얘들아 안녕? 여기서 나온 애들이었구나. <laughs>
<laughs> 그림에서도 진짜 꼭 붙어 다니네요.
네, 요새 박물관에서 제일 인기 있는 단짝이래요.
까치작자에 범호자를 써서 작호도 또는 반대로 해서 호작도 두 개 다 통용이 되는 명칭인데요. 이제 조선 후기가 되면은 집집마다 이런 그림을 가지고 있다가 정월 초하룻날 대문에 붙입니다. 그 이유가 호랑이는 나쁜 일을 막아준다는 벽사적인 의미가 있고 까치는 희보라고 해서 좋은 소식을 불러온다. 그러니까 1년 내내 좋은 소식만 들어오고 나쁜 소식은 막아달라 이런 기원을 담았던 그림이 바로 작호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호랑이랑 까치가 늘 같이 다녔던 거군요.
네, 액운을 쫓고 복을 부른다는 의미를 강조하려고 함께 그리는데요. 일종의 규칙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림의 중심에 위치한 호랑이는 크기나 형태를 변형해서 그리는데요. 거기에도 특별한 의미가 있답니다.
특히 이 작품 같은 경우는 눈이 따라오거든요. 눈이 따라오거든요.
눈이 따라온다는 게 어떤 거예요?
네. 이제 관람자가 서서 좌우로 이동을 하시면 호랑이 눈이 계속해서 관람자를 쳐다보는 것처럼 느껴지게 하는 그런 착시 현상이 있는 작품입니다.
오, 따라와요.
제가 직접 한번 확인해 봤는데요.
신기하다. 진짜 저 쳐다보는 것 같은데요?
그쵸?
네.
자, 잠깐만요. 천천히 가서 그런 거 아니에요? 따라와요. 이쪽 방향으로 따라와요. 호랑이 머리보다 등을 크게 그려서 보는 사람 위치에 따라 호랑이의 무게중심이 왔다 갔다 움직이게 그린 거래요.
그 수많은 호랑이 그림 중에서 이렇게 눈 따라온 호랑이 그림 최고로 칩니다. 이거 한 점만 갖고 있으면 어떤 방향에서 나쁜 일이 생길 거라도 눈으로 다 따라가면서 막아주기 때문에 나쁜 일이 문지방을 넘지 못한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거든요.
오. 그럼 수호신 같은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이야. 액운한테 언제 어디서나 너를 지켜보고 있다 라고 경고하는 거죠.
와, 이 그림 하나 가지고 있으면 한 해가 든든했겠어요.
루브르 박물관에 가시면 모나리자를 제일 먼저 많이들 찾으시잖아요.
그럴 것 같아요. 그쵸, 그게 대표하는 거잖아요.
네, 저희 박물관에도 이 작품만 보러 오시는 분이 상당수 계신 작품이 있습니다.
아니, 도대체 어떤 작품이길래 그 작품만을 보러 가는 거예요?
꼭 보시고 가셔야 되거든요. 바로 이 작품입니다.
아, 이 작품이에요? 잉어가 힘껏 솟아올라 용이 되는 장면을 그린 어변성룡도입니다. 자세히 보면 여의주를 쫓고 있어요.
원래 잉어에 실제로 혀도 없고 이도 없죠.
그렇네요. 혀가 왜 이렇게 길어요, 그리고?
근데 그려져 있죠. 왜 그러냐면 사투리에 아직 이 표현이 남아있거든요. 우리가 쎄 빠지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쎄빠지.
굉장히 노력할 때. 네.
이 혀?
네. 혀가 빠질 정도로 이를 악물고 노력해서 반드시 입신출세에 다르거라. 이런 뜻이 담겨져 있는 작품입니다.
아, 그러면 이 그림은 열심히 지금 뭔가 공부하고 뭔가 시험을 준비하고 있는 분들이 보시면 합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네. <laughs> 그런 미담이 굉장히 많은 작품입니다.
그쵸?
오, 의미가 굉장히 좋은 그림인데요.
네, 실제로 이 그림 보고 취업에 성공한 분들도 많대요.
아.
어변성룡도 한번 보시고 합격의 기운 팍팍! 더 세게! 합격의 기운 팍팍!
시청자분들도 원하는 거 다 이루세요. 이렇듯 민화에는 그 시대의 사람들의 소망이 담겨 있는데요. 그 안에 담긴 이야기를 해석해보는 것도 큰 재미랍니다. 김만중의 국문소설 구운몽을 바탕으로 인생의 덧없음을 그린 구운몽도, 5가지 복을 기린 운룡도, 부귀영화를 기원한 화병모란도, 태평성대와 부부의 사랑을 기원한 봉황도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저희가 보실 작품이 바로 채용신의 삼국지 연의도라는 작품인데 지금만 딱 보실 수가 있는 작품입니다.
근데 왜 지금만 딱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이 작품이 정말 크잖아요, 크기도.
네, 엄청, 엄청 커 보여요.
네.
제가 팔을 뻗어도 더 긴 것 같은데요, 이게?
네. 가로, 세로 거의 2m에 달하는 대작인데 이 작품이 총 8점이 저희 박물관에 다 소장이 되어 있습니다.
중국 소설 삼국지연의를 그린 작품인데요. 유비, 관우, 장비가 도원결의하는 장면부터 조조를 물리친 적벽대전 등이 조선 스타일로 그려져 있습니다.
잠시만요. 아니, 너무, 너무 큰 거 아니에요?
와, 특별한 의미도 담겨 있을 것 같은데 궁금해지네요.
네, 이 작품을 그린 작가는 이제 석지 채용신이라고 하는 화가입니다. 근데 이제 고종의 어진을 그렸어요.
조선 후기 사진처럼 정밀한 초상화로 이름을 날린 화가인데요.
채용신이 왕의 어진을 그리고 나서 고종과 굉장히 가까워지죠. 삼국지연의도를 관왕묘에다 모시면 나라가 전쟁에서 승리한다는 믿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빼앗긴 나라를 되찾고자 고종이 자신의 어진을 그렸던 채용신에게 이 그림들을 그리게 하고 관왕묘를 세우고 그 안에 봉안을 했던 예배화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유비와 손권이 적벽대전에서 뛰어난 전략으로 조조를 물리친 것처럼 조선도 일본을 물리치고 해방되길 바라는 고종의 마음을 화폭에 담은 거예요.
그런 의미가 있었군요.
이번엔 특별한 공간이 있다고 해서 가봤어요.
뭐야? 어른만 들어갈 수 있어요?
아이, 어른만 와라!
뭐야.
들어가자마자 깜짝 놀랄 풍경이 펼쳐졌는데요.
잠시만요.
바로 한중일 세 나라의 성풍속을 그린 춘화방이었어요. 어우, 너무 솔직한 묘사에 눈 둘 데가 없더라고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공영방송에 나가면 안 돼요, 안 돼. 와, 안 된다니까. 저 잘려요, 안 돼요. 오, 근데 진짜 대박이야. 어머.
<laughs> 아니, 부끄럽다면서 너무 오래 보는 것 같은데요?
아니, 그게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리려면 가이드인 제가 먼저 자세히 좀 봐야 되니까 본 것뿐이에요. 와.
뭘 그렇게 열심히 보는 거예요?
에? 아, 강진 풍경. 풍경이 너무 아름다워가지고, 네. 근데 카메라는 볼 수 없고요. 저만 볼 수 있어요. 이거는 직접 오셔서 봐야 풍경이 얼마나 예쁜지 확인하실 수가 있거든요. 오, 대박.
구멍 틈으로 보는 아이디어가 재밌네요.
제가 뭘 봤는지 궁금하시죠? 궁금하신 분들은 박물관으로 오세요. 요새 민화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평일인데도 정말 많은 분들이 민화를 보러 오셨더라고요.
학교 다닐 때 이렇게 교과서로 보다가 이렇게 민화 박물관이 있어서 이렇게 가까이 보는 건 처음이에요.
아이들한테도 교육적으로 한번 이렇게 보여줄 만한 것 같아요.
It's quite a powerful image, what we see. But we would like to know more in depth because we really don't know nothing for the moment. But yeah, they're very simple, but at the same time powerful.
한국 민화뮤지엄에 오시면 나만의 민화를 그려볼 수 있는데요. 저는 오늘 본 작호도를 부채에 그려봤어요. 칠할 게 많네. 짜잔! 액운을 막아주는 호랑이, 그리고 좋은 소식, 좋은 일을 가져다주는 까치까지 다 한번 그려봤는데요. 어때요? 자, 이 그림을 보는 모든 시청자 여러분들, 액운을 쫓아드릴 거고요. 좋은 소식만 가져다 드릴게요.
가희 씨 덕분에 좋은 일만 있을 것 같아요.
행운 가득하세요. 우리의 전통이 그대로 멈춰 있는 게 아니라 정말 민화를 보니까 살아 숨쉬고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이렇게 강진에 오면 다양한 민화도 볼 수 있고요. 케데헌에 나오는 캐릭터 그림까지도 볼 수가 있습니다. 모두들 강진으로 놀러 오세요.
오늘 여행기를 담아 특별한 영상을 준비했어요.
설마 그 노래 부르는 거예요?
네, 고물가 무더위에 여행을 포기한 세상 모든 효포족에게 전합니다.
고물가에 무더위에 하 숨죽인 하 니 여름에 We're going up 우리의 시간 더없이 행복할 거야. 지치지 않을 거야. Oh, up, we're the boys. 영원히 깨질 수
데뷔해도 되겠죠?
잘하는데요?
없는 gonna be gonna be golden.
<laughs>
Oh, 가희투어 이맘때 즐기셔야 돼요.
손을 많이 봐주셨대요.
같이 떠나요. 고객님들 언제나 환영. 같이 떠날래요? 가희투어.
가이투어가 여행 혼문을 완성했으니까 모두 떠나세요.